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천은지입니다. 기술 자격증 공부에 필요한 용어를 모두 모아 알려드리는 모지사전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기 인덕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인덕턴스란 무엇일까요? 코일의 자체 유도 능력을 나타내는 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오실 겁니다. 자, 자기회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기회로를 보시면은 왼쪽에 전기회로가 붙어 있어요. 전기회로 옆에 철심이 있는데요. 이 가운데 코일이 있는 것 또한 알 수 있겠습니다. 방금 전에 뭐라고 했어요? 코일의 자체 유도 능력을 나타내는 양이라고 했죠. 바로 이 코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전기회로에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I라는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 이 철심에 자속이 생성이 될 겁니다. 자, 뭐라고요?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면 자속이 생성이 됩니다. 이 둘은 정확하게 똑같은 양이 아니겠죠. 자, 일단은 여기 코일이 있기 때문에 코일이 몇 번 감겨 있느냐에 따라서 자속이 더욱더 강해질 겁니다. 그래서 자속 앞에 N을 곱해주는 것까지는 납득이 가실 겁니다. 하지만 이 양과 이 양이 또 완벽하게 똑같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코일이냐에 따라서 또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어떠한 비례 상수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인덕턴스 L이 되는 거예요. 자, 전류가 흐르면 자속이 흐른다. 얼마나 흐를 것이냐? 그것이 바로 L, 자기 인덕턴스의 값이 되는 겁니다. 자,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시험에 나오는 것은 바로 두 가지 식이 되겠습니다. 이 자기 인덕턴스 부분에서는요, 공식이 중요해요. 먼저 자기 인덕턴스와 전류, 자속의 관계는 제가 방금 적어드린 식입니다. L, I는 N 파이 가 되겠습니다. 이 식도 당연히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코일에 발생되는 유도기전력 있죠? 유도기전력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패러데이 공식으로부터 유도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도기전력은 어떻게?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마이너스 붙여주시고요. N에 D, I, D 파이, 파이가 들어가야겠죠. D, 파이, D, T가 바로 패러데이 법칙에 의한 유도기전력 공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N 파이를 무엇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L I로 바꾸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을 자기 인덕턴스에 의한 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L, D, I, D, T로 말이죠. 그래서 시험에서 어떤 조건을 주어졌냐에 따라서 이 식을 이용할 수도 있고 이 식을 이용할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보다는 이 식을 패러데이 법칙에 대입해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공식이 열 배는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